소를 25판을 용인 거기가 어디더라?
25판이네.
남산? 거기에 가서
아, 그 무슨 데, 무슨 예, 예, 맞아, 맞아.
하예 농장이 엄청 많더라고. 거기 가서 샀는데 아우 멀기도 멀고 차도 많이 밀리고 갔다 와서 점심 갔다 와서 또 하다가 점심 한 숟가락 먹고 또 요렇게 파란 이끼를 강도에서 뜯어온 이끼를 돌에 붙은 이끼를 얹고 이렇게 탁탁 두드리 가면서 그늘에 앉아서 사랑놀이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척지원이 거기 있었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행복하고요. 이 작품 하나가 나오면 얼마나 기쁜지. 얘는 이름이 뭐예요? 탐보라.
한보라.
주세요. 맹찰 좀 주세요. 신품종이에요. 얘는 제법 비싸요. 고가예요. 얘가 이제 커봐야 어떤 모양으로 나올지. 요렇게 심었어요. 톡톡톡 뿌리가 길어서 짤빡 자르고 구멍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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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을 내서 뿌리를 살살살 밀어넣고 안 아프게 살살살살 밀어넣고 이렇게 해서 딱 눌러주면 이렇게 예쁜 얘들이, 예, 새끼 애기들한테도, 애기들도 야 이봐라야 살려고야 뿌리를 내렸다야 심줄 이렇게 시험 같은 뿌리를 모래가 들어가서 살이 아플까봐 불어내고. 아이 이뻐. 멋지게 커서 많은 사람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라. 탐보라야. 이봐봐라야. 이 애기들도 이렇게 뿌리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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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놨어요. 벌써 이 조그마한 애기들이가 아주 그냥 독립을 하고 싶어 갖고 뿌리를 다 내렸네. 얘들은 엄마를 떠나고 싶다 이거지. 니네들이. 젖을 좀 더 먹고 가야지. 벌써 갈라 그래. 아 이뻐. 다육이 있잖아. 한참 다육이 저게 굉장히 저게 유행을 했다고. 그래갖고 뭐 다육이 해가지고 돈을 얼마를 벌었니, 뭐 몇 천을 벌었니, 뭐 해갖고 벌었니 이런 소리 많이 했잖아. 근데 지금 가봐봐라. 다육이 집이 10개 중에 있잖아. 5개는 문 닫더라.
맞아, 맞아.
그게 한물 간 거야. 그러니까 무슨 사업이든지 일찍 시작한 사람이 돈 벌고 후발주자로 뛴 사람은 안 될 확률이 더 높은 거야.
이거
저 배달하던 총각들 있잖아. 얼마나 많았어. 근데 그 오토바이, 중고 오토바이가 엄청 나온대잖아. 그러니까 후발주자로 뛰어든 사람들은 오토바이만 샀다가 오토바이 중고만 팔아먹게 생겼잖아. 이게 그런 거야. 사람 사는 게 누가 돈 번다 누가 돈 번다 해도 내가 해보면 막상 안 되는 게 인생이야.
진짜 맞아요. 맞아요.
사업이고.
여기 봐요. 이끼 봐.
하나가 또 완성이 돼갑니다. 이거 전부 다가 그거 하나 더 해주세요. 내가 너무 촘촘히 숨어나 끝이지 이게.
이거도 하나. 여기 하나. 이건 없어지지.
너무 촘촘히 숨었나 봐. 뭐 따가씨.
내가 집이구나.
요거 한번 들어다가 저기 갖다 놓고 있죠. 여기다가 돌, 여기 돌이 지금 이끼가 말랐잖아, 그죠? 물을 줄 때는 살살 살살 마누라 다루듯이 해야 돼. 네. 뭐야?
여기 두 개 있죠.
그래.
탐보라가. 이거 있지.
응?
이거 있지.
왜 가져가려고 감춰놓은 거 아니었어?
네.
너무 이쁘다 보니?
여기 있다.
이게 이제 난석이거든. 난 할 때 까는 난석인데, 봐라. 얼마나 들어가는지 봐라. 이 화분 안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야 배수가 잘 돼. 이게 비가 오고 장마철에도 이렇게 안 습거든. 이만큼 넣고 있잖아. 이 중마사야, 중마사. 세척마사, 중마사를 이렇게 놓고, 요렇게 깔고, 요거는
이거
뭐야, 산마사하고 부엽토를 섞은 건 흙이에요. 요거도 조금 위에 이렇게 깔고, 이렇게 깔고 주세요.
이거
어디다 놔볼까요?
이거
이렇게 너무 많이 묻었네. 이거 강원도에서 이끼 붙은 돌을 들고 와서 이렇게 포인트로 얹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끼를 한번 또 붙여볼까요? 이 이끼는 정말 정말 좋다야. 새프란이 탐스럽네. 강원도에서 뜯은 이끼입니다. 아, 이거 완전히 카페트 같으네. 이끼 밑에 벌레 봐라.
네.
이끼 벌레. 이끼 동산을 만들어요. 이끼 동산을. 이끼 동산을 만들어요. 이끼 동산을. 요렇게 이끼는 밑에서 울로 붙여가면서 물을 줘도 안 흘러내리게 약간씩 덮어가면서 요렇게 했어요. 뜯을 때는 얼마나 힘들게 뜯었는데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우리 직원들이
힘들어
춘옥이, 정자, 또 누가 갔지?
무슨
순자, 운봉씨, 아, 운봉씨가 이거 저 대박이 아빠 이름이 뭐더라?
운봉씨 안 갔죠? 대박이 아파.
대박이 아빠, 시순이 5명이서 공천에 가서 요렇게 뜯어왔지요.
너무 좋아요.
우리 이쁜 직원들이 고생을 한 이끼예요. 이렇게 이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요 밑에를 요렇게 꽁꽁 눌러서 안으로 잡아낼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물을 주면 배수도 잘 되고 난석을 많이 깔아서 이거를 돌아가는 의자를 하나 다리를 잘라서 작업대로 만들었어요. 아이디어가 good이죠. 예.
반대로 어떤 놈을 붙이면 이쁘다고 소문이 날까요? 소문이 날까요? 아이고, 이끼도 다 종류가 틀린다 봐. 얘는 키가 크고 얘는 이렇게 작고 얘는 또 더 작고.
예. 또 작고,
근데 이끼가 얘들은 뿌리보다도 이게 잎에서 무슨 생장 활동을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죽어갖고 있는 것처럼 새카맣게 돼 있어도 물만 주면 파래지고 그런답니다.
예. 또 살아나요.
그런답니다. 아유, 이 벌레 기어다니는 거 좀 봐요. 이제 했으니 심어볼까요? 이쁜 진주를 한번 심어, 어디다 심을까요? 여기다가 돌과 돌 사이에 이렇게 이쁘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꽁꽁 눌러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도 있네.
얘 저리 가라. 얘 왜 이러니? 야, 응? 이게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이렇게 꽃을 좋아하는 사람도 가끔은 있지만은 나도 이게 꽃이 이쁘구나 뭐 그러지 않았어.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갱년기가 지나면서 약간 우울증이 오면서 세상 바라보는 게 조금 서글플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
아, 예, 예,
그러면서 쟤들도 저렇게 아름답게 살고 있는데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이 이렇게 나약해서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해서 다시 힘을 내고 힘을 내고 하는 그것도 되고, 또 이렇게 아름다움을 눈 떠서 다시 볼 수 있다는 게 행복이기도 하고, 요즘은 손님들이 행복해 하시는 손님이 많더만. 내가 힘든 만큼 손님들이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식사하고 또 맛있는 커피 드시면서 눈 호강도 하시고. 색상이 진짜 아름답지.
예, 자, 예, 예.
연초록에다가 갈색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이 붉은 바위솔보다 나는 이 색이 가장 이쁜 것 같아.
아,
얘들은 좀 연약해 보이면서 깨끗하다는 느낌이 들어.
예. 깨끗하죠. 뭐 그러는 거는
그치? 이게 아마 겨울이 더 이쁜가 모르겠어. 여름 되면 바위솔이 거의 다 푸른색으로 띄었다가 단풍 들듯이 색깔이 붉은색으로 많이 변한다 그러거든.
그런 색으로
바위솔이.
바위솔.
그게 보통 하고 나서 한 3년 정도 넘어야 이게 어우러지면서 이뻐진다고 그래.
예, 예.
근데 이게 보통 유튜브에 보니까 2년 1위 했는데도 엄청 이쁜 데가 많더라고. 나도 이거 맨 처음에 하면서 4월 달부터 시작을 했지만 시행착오를 많이 한 것 같아. 생명토를 하니까
벨트 자이잖아요.
붓기는 잘 붓고 하는데 물이 안 들어가서 보니까 아까 저게 오색 기린초도 마르는 것 같아.
아, 맞아요. 예, 예. 말라. 제가 마르더라고요.
물이 섬에 들어야 되는데 섬에 들지 않고 그냥 밖에서 흘러내리는 것 같아. 바위솔을 사러 가니까 이게 정확하게 바위솔을 어떻게 식재를 해라, 어떻게 관리를 해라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썩 드문 것 같아.
아, 그냥 판매만 하던
진짜 이걸 오래 키워본 사람만이 뭐 겨울에 어떻게 물을 줘라, 뭐 얼동을 해도 어떤 거는 얼동이 잘 된다 이런 걸 아는데, 파는 사람들은 다 얼동 잘 돼요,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생명토로 해놓은 거 보니까 부작용도 나오고 정확하게 일러주지를 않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우리도 지금 4월 한 10일부터 이거 작업을 해갖고 지금 오늘이 5월 며칠이야, 19일인데 시행착오 된 게 꽤 나왔잖아.
4월 정도, 예.
그래갖고 맨 처음에 이거 화분을 한 20개 해갖고 그거 다 새로 했잖아 내가. 근데 이제 나는 하는 건 힘들지 않은데 바위솔한테 미안하지. 하고 나서 열흘도 안 돼서 다시 이거를 수정을 하려니까 뿌리를 내리려고 이제 하는 순간에 또 흘어버리고 흘어버리고 이랬으니 주인 잘못 만나갖고 얼마나 고생이야 얘들이. 가끔 유튜브 보면은 이렇게 사업을 하지 않고 키우는 사람들이 있어. 동산이라든지 바위솔 정원이라든지 이런 걸 해갖고 키우는 분들 이야기를 듣는 게 훨씬 더 확실한 것 같아. 얘가 지금 포천 바위솔이지. 이거 뭐 진주야?
예. 진주 이거.
진주지. 응.
예, 아까 포천 봐.
포천이 요렇게 생겼어 거의.
포천이 어디 있던데 내가 보니까.
응. 포천도 거의 이렇게 생겼는데 포천은 물을 안 주고 여름에 햇빛을 많이 볼수록 색깔이 더 강하고 이쁘다고 그러더라고 할아버지가.
예.
여기 하나 심을까? 요거 빼내고.
그 진짜 지금 무슨 기침이 딱 집안에 내 들어가야 기침 내가 올라가야.
너는 들어가야 되겠다 야, 그치 뭐.